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가을을 건너뛰고 꽃장 기후변화로 겨울로 들어갑니다. 모두 열, 힘, 몸이 열나시고 건강 지키십시오. 그 이재명이란 놈은 이건 빨리 쫓아내야 돼요. 대한민국 망했고 앞으로도 더 망할 겁니다. 그 일부 평론가들이 자꾸 이재명을 방구석 여포라 그러는데 방구석 여포도 못 돼요. <clears throat> 방구석에서 <clears throat> 찍찍 싸대는 지새끼입니다. 찍찍 싸대는 지새끼. 아니 지금 모든 언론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관세 협상 가지고 협상 가지고 국운이 걸려있다, 나라의 명운이 걸려있다 하고 있는데, 응? 국내 언론들은 아펙이 뭐가 대단한 것 마냥, 아펙은 아시아 태평양 어? 몇 개국 안 모입니다. 그 미국이 업적으로 오는 거고 태평양 쪽이니까 중국도 어? 오는 거예요. 이게 뭐 아펙이 대단한 것 마냥 국내 언론이 지금 말이야 올림픽이랑 월드컵 치르듯이 띄우는데 기가 찹니다. 근데 절망적이라는 거죠. 한국이 주관했고 한국이 주도해야 됩니다. 근데 이재명이라는 놈은 주도도 못하고 주관도 못하고 시설 관리 잘 되고 있어요 하고 말이야. 응? 이 꼬라지입니다. 이 꼬라지. 천칠백여 명의, 천칠백여 명의 세계의 씨이오들이 모여가지고 서밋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놈이 할 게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핵심은 트럼프와의 우리나라가 어떻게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관세 협상, 협상을 제대로 하느냐인데 이놈이 캄보디아로 도망갔어요. 아펙이 내일부터 열리는데 이 기가 찬 거 아닙니까? 아펙 가가지고 한 게, 아니 아펙이 아니라 아세안으로 도망갔어요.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 영상을 갖다가 해외 영상들을 다 보니까 어? 트럼프는 막 춤을 추고 난리가 났어. 트럼프 이 춤이죠. 어? 그런데 트럼프 뒤에는 뭐 세계 일강국이니까 쫙 그냥 그 의장대 도열하고 뒤에는 말이 일반인들이 박수 치면서 말 환영을 하죠. 근데 좌파, 제이티비씨 이런 것들은 아 뭐 이재명이가 어? 성대한 환영식을 받았다. 어? 또 아세안 회의장에 들어가니까 막 각국 정상들이 이재명의 손을 잡고 놔주질 않더라. 우르르 몰려들더라. 이 미친놈들입니다. 아주 쪽팔려 죽겠어요. 그 영상들 찾아보세요. 아주 징그러징그러해요. 저는. 이재명이만큼 환영을 받은 놈이 없어요. 아세안이 십여 개국 되죠. 그걸 업체부들이 몇 명 오고, 응?
거기서 얘가 무슨 환영을 받았는지 몰라. 이 자식이 아세안을 만만하게 보는가 봐요. 탁 뒤로 허리를 꺾어가지고 어, 막 이러면서 썩은 미소를 짓고 다닙니다. 이놈은 웃으면은 외교가 되는 줄 알아요. 그 정상회의나 또는 발제회의 때 이재명이 앉아있는 모습을 보세요. 하나도 얘 곁으로 안 갑니다. 근데 일본 같은 경우 다케우치 같은 경우가 신임 총리가 가니까 그냥 막 진짜 구름 같은 관중이 그, 응? 아세안 국가들이 막 모여듭니다. 그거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트럼프 같은 경우는 어? 그 동남아 라인을 제일 도련선으로 한국, 대만, 일본, 일본, 한국 뺐어. 일본, 대만, 아세안을 이걸 하니까 그냥 중국한테 당한 아세안 국가들이 트럼프를 환영하는 거 보세요. 근데 이재명이라는 놈 그래가지고 뭐 대단한 거 마냥 딱 이러고 말이야. 안 싸우고. 음. 야, 마, 그 고개 좀 이렇게 이렇게 좀 하지 마. 어? 아, 쪽팔려 죽겠어요. 그리고 김혜경은 왜 따라갔죠? 이놈은 어, 개별 정상회담 방문을 못해요. 어? 오 개월이나 됐으면서. 아니, 김혜경이라는 것은 맨날 지 세븐 갔다가 뭐, 뭐 했는지도 모르겠고, 유엔 총회 갔다가 지 혼자 냉동김밥 어, 찾아다니고 떡볶이 찾아다니고, 그 한국에도 많아 이거 사. 멜라니아가 자리 마련인지도 안 가고, 트럼프 만찬도 안 가고, 응? 가가지고 K푸드 홍보했더니 이거는 먹성이 이렇게 좋나? 이게 얼마나 무식한 것들이에요. 아니 뭐 K푸드가 대단한 줄 아세요 여러분? 그건 국력이 신장되면은 아, 저 나라가 어떻게 국력이 저렇게 신장됐을까? 그리고 여행이라는 것이 보는 것도 있지만 먹는 즐거움도 있으니까 한국 와가지고 케데헌 같은 거 뭐 그래서 한국 음식을 먹어보는 건데 이 미친 것들이 가가지고 얼마나 쪽팔려. 이거 사진 한번 보세요. 어? 아니 동남아인들을 한복을 갖다가 쥐들이 갖고 가가지고 엉뚱하게 막, 어, 조잡스럽게 입혀놓고 이, 이, 이러고 있어요. 김혜경. 이게 얼마나 창피합니까? 어? 이거 하러 갔습니까? 한국에 뭐 포도, 딸기 말이야, 어, 귤, 고구마, 고구마를 또 왜 파프리카 이런 게 말이야. 한국의 K, 어, 과일이니까 이거 좀 뭐 너희 동남아, 특히 말레이시아가 뭐라. 아니 동남아 과일이 얼마나 맛있고 부드럽습니까? 얘가 하는 말이 한국의 그 과일들은 물컹하지 않고 부드럽지 않고 딱딱하니까 씹는 맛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 미친 거 아닙니까? 어? 아주 쪽팔려 죽겠어요. 얘가 가가지고 뭐 맨날 뭐 음식만 찾아다니 이거는 먹성이, 응? 이 얼마나 창피한 사진이에요. 어?
아, 내 기가 차네. 근데 아니 캄, 말레이시아 갔으면은 트럼프하고 같은 시기에 가거나 아니 하루 전에 가가지고 기다려가 트럼프를 만나던가. 트럼프가 만찬을 열었는데 그래도 참석도 안 했어. 이 쫄따구 새끼가. 응? 트럼프 매기는 거라고 그랬죠, 제가. 어? 그리고 어제 가가지고 캄보디아하고 훈센, 훈이죠, 훈. 훈센인가 훈인가 똑같은 놈들이야. 어? 총리놈하고 정상회담을 했대요. 그러면은 정상회담을 했으면 캄보디아하고 우리하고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대한민국 젊은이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가지고 장기 축출당하고 죽고 정체불명이고 행방불명이고 그걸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새끼가 그런 거 해결할 능력도 없고 배포도 없고 어 그냥 국내에서 캄보디아 캄보디아 뭐 한국인은 어떻게 되냐, 한국인이 말이야 장기 매매당하고 마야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그거 쇼하러 간 거예요. 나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 근데 가가지고 한 게 아무것도 없어. 대통령이란 놈이 저 캄보디아 그 총리란 놈이 어? 아, 한국 대학생 사망 사태에 대해서 심심한 위로를 표합니다 하니까 이재명도 받아들이겠다. 아, 뭐 한국하고 뭐 어? 캄보디아 정상이 코리아 전담팀을 전담반을 가동하기로 했다. 야, 이 새끼야. 그게 대통령이 할 일이냐? 법무부 장관이나 경찰청장에도 충분한데? 뭐? 그리고 아세안 연설을 하는데 이놈이 어? 아, 뭐 아세, 그, 그 아세안은 이웃 사촌이다. 초국가적 범죄 대응을 공조해야 된다. 야, 임마! 그건 네가 안 해도 돼. 어, 인터폴이 있어 벌써. 네가 할 거 있는 건 뭐야? 그럼 또 결정적인 게 뭐예요? 한국 말레이시아 에프티에이를 타결했대요. 그래가지고 아, 에이아이 등 전략산업을 갖다가 협력하고. 야, 인마, 한국 말레이시아 에프티에이를 왜 타결 안 했겠냐? 어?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정권에 우리가 실익이 없어 그런 거예요. 응? 우리가 말레이시아한테 수출하는 게 많아요. 그죠? 근데 수출하는 게 많으면은 우리가 무관세로 들어가면 좋죠. 근데 한국 말레이시아가 우리한테 또 수출하는 것도 요새는 기초부품들을 말레이시아 생산하고 과일 같은 거 들어와요. 어? 근데 뭐 큰 이득도 없어. 어? 그러니까 해경이가 K-food, K-food 그러니까 아이씨 K-food 좋아 좋아. 오 쓰레기 피자 에프티에이 체결해가지고 과일 무관세로 들어오고 있대요. 이 새끼가 맨날 그러잖아요. 농가 죽는다고 한국 농산물 지켜야 된다고. 이런 멍청한 새끼를 진짜 부끄러워 죽겠어요. 부끄러워 죽겠어요. 응? 한 게 없다니까. 일박 이일 가가지고. 어?
근데 이게 보면은 지금 이 문제는 뒤에 뭐가 있어? 중국이 있고 중국 자본이 있고 중국 조폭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럼 거기 갔으면 이 자식아, 그 동남아 라인이 미국, 그 중국의 일 대일로 미국 자본의 투자와 학교들의 그 전행으로 폭력으로 엉망진창들, 그거나 해결하든지 이 자식아. 그건 한마디도 안 하고 뭐 캄보디아 가서 뭐 했어 니가? 어? 한국인 구금 사태, 한국인 실종 사태에 대해서 한국인 구금 사태 한마디도 했어 이 새끼야? 어? 기가 찹니다. 이런 놈이 대통령이라는 게. 콩팥 하나에 오천만 원이래요. 콩팥 하나에. 싸긴 싸다 한국보다. 콩팥 하나에 오천만 원인데 그게 불법 장기 이식이 대부분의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다는 거야. 야, 돈 내놔. 어? 안 그러면 콩팥 뛸 거야? 죽일 거야? 한국인들은 그냥 정, 초코파이 정 때문에 아유 우리 아들, 우리 가족 어떻게든 돈 마련해 주니까 그것도 해결 안 하고, 그리고 캄, 캄보디아의 불법 자금 이런 게 전부 다 보면 중국 자본들이 다 있고 중국 조폭들이 있잖아요. 응? 그리고 캄보디아 범죄 자금 지금 한국에 뭐 이천억이 들어왔니? 뭐 코인이 있니? 뭐 오천억이 들어왔니? 어? 그런 걸 끊어내야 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캄보디아한테도 쉐시 아니야? 캄보디아에 대해 중국이 있으니까 쉐시 아니야, 이 자식아? 기가 찬 놈입니다. 어? 이 대상이 전부 다 한국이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가서 뭐예요? 아, 뭐 대학생 한국인 구금, 어, 시, 사망에 대해서 심심한 위로를 표할게. 어, 받아들일게, 받아들일게. 어? 이 미친놈 아닙니까? 어? 진짜 내놓기가 부끄러워요, 이놈의 자식은. 다자회담이에요. 다자회담은 정상회담도 몇 번 못해요. 그리고 할 일이 없어요. 마누라가 따라가서 할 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김혜경이라는 게 맨날 뭐냐 먹거리만 찾아다니는 거야. 무식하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그래도 김건희는 문화유적이나 문화코드라도 있어. 이거는 뭐야 이거는. 뉴욕 가가지고 유엔 총회 가가지고 말이야 이멜다가 멜라니아가 만나자고 그래도 아니 나 그 냉동 김밥 떡볶이 선전해. 이 미친 거 아닙니까? 요번에는 가가지고 한국 과일을 어? 선전했대. 솔직히 한국 과일은 뭐가 맛있어요? 아이 징글징글하다 진짜 이런 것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